슬라이스 조금 해볼게요, 먼저.
예. 해도 됩니까, 지금? 아, 공 있습니까? 자, 뒤끝자, 뒤끝자. 뒤끝자, 오케이.
꽉 안 잡는 게 좋아요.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스윙, 그렇지, 준비.
오케이.
스윙, 준비. 너무 이렇게 하시면 더 불편하죠. 그냥 좀 자연스럽게, 더 자연스럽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윙, 그렇죠. 스윙 조금만 더 끌고 가세요.
예.
네. 스윙, 준비. 예, 스윙 조금 더 끌고 가셔도 돼요. 피니시. 그렇죠. 스윙, 준비. 스윙, 그렇죠. 준비. 스윙, 오케이. 스윙, 그렇죠, 그렇죠. 방금 괜찮았어요. 오케이. 스윙, 그렇죠. 나이스. 스윙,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죄송하죠. 저 볼 좀, 네. 준비. 스윙, 그렇죠.
좀 더 힘 빼자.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지. 발이 너무 꼬이지 않게 오른발을 디디셔야 돼요. 저 준비. 네. 발이 너무 꼬이지 않게. 스윙, 준비. 또 꽉 정직돼 있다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켓도 왼손으로 빼면 되잖아요. 여기서 테이크백 들어갈 때 왼손으로 빼시면 되잖아요.
아, 왼손으로.
왼손으로. 왼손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윙, 준비. 스윙, 그렇지. 스윙, 준비. 오른손으로 라켓 빼려 하지 말고 왼손으로 당겨 보세요. 오른손은 그냥 가볍게만 잡고만 있고.
예, 예.
예. 4번 이렇게 가볍게 잡고 왼손으로만 딱 당겨 보세요.
그냥 확실히 힘이 좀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야 힘이 빠지죠. 자꾸 오른손에 힘을 주고 빼시잖아요. 그렇죠. 준비. 스윙. 좋았다.
오!
예. 조금 전에 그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오!
예. Good shot. 그렇죠.
오!
예. 요 임팩트 느낌이 들어야지 자꾸 힘이 빠진다고요. 스윙, 그렇죠. 나이스. 스윙, 그렇죠. 준비. 스윙, 그렇죠. 나이스.
또 이렇게 나간다.
아니, 괜찮았어요, 지금은. 스윙, 그렇죠. 나이스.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아, 바로 나가니까 더 낫네.
스윙, 좋다.
오!
좋아졌어요. 스윙, 준비. 다시 풀리면 안 돼요. 지금은 풀린 거예요.
아, 이거 안 피면 된다.
네. 준비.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조금 더 경직 안 되게. 스윙, 그렇지. 왼손으로 낮게 자꾸 빼고, 그립도 꽉 잡지 마세요. 힘을 주실 때 어느 정도만 딱 잡으면서 힘을 줘야지, 이게 너무 지금 꽉 잡고 있어요. 스윙, 준비.
아씨.
네. 스윙, 다시, 아예 또. 그 감이 왔을 때 딱 그 느낌대로만 치려고 하면 되는데. 스윙, 그렇지.
밑으로 내려버려라.
스윙, 준비. 또 꽉 라켓을 잡는다.
아!
스윙, 준비. 스윙, 그렇죠. 그립 쪽으로. 스윙, 준비. 또 느낌이 또 없어져 버렸다. 임팩트 느낌이 또 없어진 거예요. 준비. 스윙, 준비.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스윙, 준비. 스윙, 그렇지. 자, 뒤로 완전히 나가실게요. 오케이. 슬라이스 해보실게요. 나이스. 멀리 안 나가도 되니까 억지로 자꾸 힘 주시면 안 됩니다. 준비. 왼손으로 라켓. 그렇죠. 준비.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스윙, 오케이. 지금처럼 계속 하세요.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스윙, 준비. 발도 움직이시고. 스윙, 준비. 스윙, 오케이, 준비. 스윙. 아, 뒷발 왜 드세요, 또. 준비. 라인 뒤로 쓰세요. 자꾸 라인 안쪽에 들어올라 하시지 마세요.
예, 예?
안쪽으로 들어올라 하지 말고 왜 자꾸 뒷발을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뒷발 들지 마세요.
예.
뒷발을 이렇게 들지 말라고요.
아.
준비. 조금만 더 하실게요. 스윙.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을 너무 꼬아 넣어서 그렇잖아. 스윙, 준비. 스윙, 다시. 스윙, 오케이. 스윙, 천천히, 천천히. 타이밍, 타이밍. 스윙, 준비. 스윙, 다시. 스윙, 오케이. 자, 4개만 더요. 스윙, 준비. 스윙, 준비. 스윙, 다시. 스윙, 오케이.